자, 떡 제조기능사 콩설기떡 시작하겠습니다. 콩설기떡을 먼저 할 때는 요구사항에 적힌 대로 설탕, 소금, 맵쌀가루 등을 계량을 먼저 해주셔야 되고요. 불린 서리태는 요구사항 이 번에 맞게 삶거나 쪄서 사용을 해야 합니다. 삶거나 찌는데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콩을 먼저 올려놓고 계량을 하시면은 더 빠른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냄비에 삶으셔도 되고요. 찜기에 찌셔도 되는데 제가 콩설기떡에서는 찌는 방법으로 알려드리고 송편에서는 삶, 삶는 방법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두 가지 방법을 보신 후에 편한 방법으로 시험 보실 때 콩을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찌는 방법을 사용하실 거라면 물솥에 물을 반 정도 담아주신 후에 콩을 쪄주시면 됩니다. 물을 많이 담으셔도 되지만 그만큼 시간이 많이 가니까 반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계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콩설기떡에서는 맵쌀가루를 칠백칠십 그램을 주고 실제로는 칠백 그램을 사용합니다. 그럼 나머지 칠십 그램은 시험장 유의사항에 적혀있는 대로 나머지 분량은 제출을 하시거나 지시사항에 맞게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울을 사용하실 때에는 먼저 수평된 곳에 놓으시고 영을 보시고요. 이렇게 도구나 기물을 올려놨을 때는 다시 한번 영으로 맞춰주신 후에 계량을 하시면 됩니다. 시험장에서는 맵쌀가루를 이렇게 알맞게 먼저 계량을 해주는 곳이 있고요. 또는 지정된 장소에서 칠백칠십, 칠백 정도 가져와야 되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장소에 따라 재료 계량하는 방법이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안내사항을 잘 듣고 시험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설탕은 칠십 그램입니다. 음. 자, 소금입니다. 소금은 칠 그램이죠. 같은 그릇이더라도 무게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놓고 영을 한번 꼭 맞춰주시고 칠 그램을 이렇게 쟀는데 혹시나 십 그램이나 팔 그램이 나왔어요. 그럼 덜어내야 되겠죠. 그때는 이렇게 수저로 덜어내는 것이지 이렇게 들고 덜어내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영 맞추시고, 서리태는 불린 서리태로 지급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물이 여기 포함되어 있을 수 있는데 물기가 있다면 물기를 쫙 빼고 콩 무게를 재주시면 됩니다. 자, 시험 볼 때는 불린 서리태는 백육십 그램을 사용합니다. 이제 서리태를 한번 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리태를 찔 때에는 면보나 시루밑을 사용하시면 되지만, 시루밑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여기에 콩물이 많이 묻어나기 때문에 떡 찔 때 사용하시고요. 면보를 사용하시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이때는 적셔서 물기 짠 면보를 쓰시면 됩니다. 면보를 바닥에 쭉 깔아주시고요. 서리태 콩은 이렇게 편편하게 펼쳐 놓습니다. 김이 오른 찜통에 콩을 올려주시고, 면보를 이렇게 두면 타기 때문에 뚜껑 위로 올려줍니다. 이때 김이 새는 곳이 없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콩이나 떡을 찔 때는 계속 센 불로 처음에는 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쪄주면 콩이 익습니다. 너무 많이 익히면 메주 냄새가 나고 덜 익으면 감점의 요인이기 때문에 십오 분 정도 삶거나 쪄주시면 됩니다. 자, 시험 볼 때는 두 가지가 같이 메뉴가 나오는데요. 미리 물이나 설탕을 넣어 놓으시면 한쪽에 물이 고여서 뭉침 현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단이랑 시험에 나온다면 경단 먼저 물을 끓여서 반죽을 해 놓으시고 분할까지 해 놓으셔도 좋습니다. 콩은 익히고 나서 식히는 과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쌀가루, 콩설기 쌀가루보다 다른 과정을 먼저 해주는 것이 좀 더 효율적입니다. 자, 콩을 찌기 시작한 지 십오 분 정도 지났습니다. 약불로 줄여 콩을 뜸을 들이겠습니다. 자, 콩에 뜸이 다 들여졌습니다.
자, 콩은 이렇게 익었습니다. 완전 백 퍼센트 익은 상태는 아닙니다. 식은 후에 맵쌀가루와 섞어 떡을 만들게 되면 그때 다시 콩이 한 번 더 익기 때문에 지금은 살캉할 정도로만 콩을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떡을 찌는 이십 분 정도 동안 물이 부족하지 않은지 상태를 확인해 보고 먼저 물을 보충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콩은 콩물이 묻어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다른 면보에 수분이 안 생기도록 면보나 키친타올을 깔고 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콩이 식은 후에 떡을 안 쳐야 되니까 이렇게 식혀놓고 다른 작업을 하고 계시면 됩니다. 콩이 식는 동안에 물 내리기 해보겠습니다. 먼저 시험장에 나오는 소금이 있는데요. 소금을 쌀가루에 바로 넣어주셔도 되고 보통은 소금을 호렴을 사용합니다. 시험장에서는 호렴이 아니라 일반 꽃소금인데요. 이럴 땐 그냥 넣어주셔도 됩니다. 근데 굉장히 굵은 소금이라면 물에 섞어 사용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물은 대략 다섯 큰술 이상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최소 분량 다섯 큰술 정도를 담아주시고 굵은 소금이라면 이렇게 녹여서 쌀가루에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험장마다 쌀가루의 상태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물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골고루 섞어서 뭉친 부분이 없도록 손으로 이렇게 섞어주세요. 골고루 해주시고 저는 약 다섯 큰술에 물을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가볍게 주먹을 쥐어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던져봐요. 그래서 세 번 만에 깨지는 정도면 적당한 상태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처음에 이렇게 잡았는데 살짝 잡, 잡아볼게요. 근데 바로 이렇게 깨지면 수분이 부족한 상태니까 물을 더 넣어주시고 세 번을 해도 이렇게 안 깨진다. 그럼 물을 많이 넣은 겁니다. 많이 넣었을 때는 시험 볼 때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처음부터 물을 조금 조금씩 넣어서 물을 맞춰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이 알맞게 되었다면 체에 내려주도록 합니다. 설탕은 체에 내리고 넣어야지 지금부터 넣어버리면 뭉침 현상이 있으니까 절대 안 됩니다. 쌀가루를 이렇게 체에 내려줍니다. 중간체 사이즈고요. 쌀가루가 눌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자, 체에 한 번 내릴 수도 있고 두 번 내릴 수도 있습니다. 두 번 내리면 훨씬 부드러운 질감의 떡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시간이 충분하시다면 체에 한 번, 두 번 내려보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내릴 때 쌀가루가 밖으로 나가서 손실되는 게 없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에 스텐볼은 체보다 약간 큰 사이즈가 좋습니다. 너무 크면 쌀가루가 눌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눌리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 자, 이렇게 물하고 섞은 쌀가루를 모두 체에 내려줍니다. 이렇게 흔들게 되면은 많은 쌀가루가 바깥으로 나오기 때문에 고정을 시켜놓고 손으로 비비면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굵은 쌀가루는 버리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내리고 싶다면 다시 한번 이렇게 채로 오셔서 내려주시고, 저는 스텐볼의 사이즈가 좀 다른데요. 이렇게 하다가 체에 쌀가루가 눌린다. 그럼 다른 쪽으로 옮겨서 내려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반바퀴씩 돌려주면서 내리면은 훨씬 편합니다. 자, 다음 찜기에 시루 밑을 깔아줍니다. 저는 콩을 콩설기 할 때 쪘기 때문에 올려서 찜기에 수분을 좀 먹은 상태입니다. 근데 만약에 삶았다면 찜기가 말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끓일 때 잠시 올려두셔도 괜찮고요. 단 시루 밑에는 물이 적셔지면 안 됩니다. 또는 행주에 물을 좀 적셔서 약간 여기다 수분을 주시면은 쌀가루가 마르지 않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구사항대로 서리태 반은 바닥에 골고루 펴서 깔아줍니다. 자, 바닥에 까는 서리태는 기왕이면 고르고 껍질이 벗겨지지 않은 것으로 깔아주세요. 자, 콩을 먼저 깔아두었고요. 그 다음에 물내리기 한 쌀가루죠. 설탕은 찌기 직전에 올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설탕을 넣고는 이렇게 가볍게 섞어주시고, 그리고 나머지 서리태 반 또 골고루 섞어주세요. 자, 그리고 위에다가 누르지 마시고 골고루 오른쪽 왼쪽 콩도요 편편하게 깔아주겠습니다. 한 번에 이렇게 다 부으셔도 좋습니다. 흘리지만 마시고. 면보를 이용해서 찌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가끔 떡이 이렇게 쭈글쭈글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시루미트 이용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쌀가루를 이렇게 놨다면 이제 스크래퍼나 누룽게 같은 걸로 편편하게 깔아줍니다. 높낮이가 다른 경우에 떡이 깨져서 나와요. 그래서, 어, 높낮이를 똑같이 해주시고 흔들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모른 찜통에다가 콩설기를 앉혀보겠습니다. 찜기를 들 때 이렇게 힘을 가하시면 쌀가루가 다시 눌리겠죠. 그래서 누르지 마시고 윗부분을 잡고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또는 이렇게 잡으시면 되는데 물솥에 올릴 때 뜨거워서 묻힐 수가 있으니까 살짝 잡아주세요. 음.
자, 그리고 뚜껑 닫아 이십 분 찌시면 됩니다. 뚜껑에도 가끔 면보나 행주를 덮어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대나무 찜기 특성상 물을 뚜껑이 먹습니다. 그래서 뚜껑에 면보나 행주를 싸서 찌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이십 분 찌고 오 분 뜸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콩설기를 찌기 시작한 지 이십 분 되어서 약불로 줄이고 오 분 뜸들이겠습니다. 자, 콩설기 뜸이 다 들여졌습니다. 자, 뚜껑을 열어보니까 안에 마른 가루가 없도록 잘 익었고요. 뜨거워서 잡기 힘드시다면 목장갑이나 실리콘 장갑 등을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바로 떡을 꺼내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살짝 이렇게 기울여서 떡이 잘 떨어지도록 해주셔도 좋습니다. 자, 큰 접시를 위에 올려주시고요. 중간에 떡이 위치하도록 위치를 잘 맞춰주세요. 그리고 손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잡아줍니다. 엄지가 위로 가게 내 손가락이 찜기 밑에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놓치지 마시고요. 내 배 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천천히 빼줍니다. 떡 떨어지도록 한번 이렇게 보시고 눈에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시루미 천천히 빼주세요. 자, 콩설기떡 완성되었습니다. 쌀가루가 온전히 모두 다 익도록 해주셔야 되고요. 콩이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다른 작품이 아직 완성이 안 됐다면 한 김 날라간 후에 비닐이나 면보를 덮어서 수분이 안 날아가도록 해줍니다. 시험 볼 때는 두 가지 동시 제출이고 잘라서 제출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콩이 위로 오도록 전량 제출하셔야 되겠습니다. 콩설기 완성되었습니다.